다음은 KangDongwon 의원님 나오셔서 의사일정 제135항 공직선거법 일부 개정 법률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진영위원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새정치민주연합 전라북도 남원 순창 출신 강동원입니다. 오늘 제가 대표 발의한 공직선거법 일부 개정 법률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드리게 돼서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민주주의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각종 공직선거에서 투표 및 개표 관리의 공정성은 매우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우리나라가 실시하고 있는 집중 전자개표 방식은 투표소에서 투표함을 개표소까지 송부하는 과정에서 투표함 봉인 시비가 끊이질 않고 있을 뿐만 아니라 집중 개표 방식으로 인해 개표 결과가 지연되고 많은 예산이 소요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또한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최근 검증되지 않는 투표지 분류기를 사용함으로써 투표지 분류기의 기계적 결함, 오작동, 고장 등으로 오류 가능성이 상시 존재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와 같은 상황에서 제18대 대통령 선거에 개표 조작 의혹이 제기되는 등 지난 2년간 지속적으로 사회적 갈등이 유발되어 국론이 분열되는 악순환이 계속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 밖에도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지역선거관리위원회의 투표 결과의 취업 과정에서 개별 노트북이나 컴퓨터 등의 바이러스, 악성 코드, 해킹 등을 통해서 투표 결과가 왜곡되거나 오류가 발생할 가능성도 높다는 지적이 계속해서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 결과 각종 선거 때마다 개표 오류는 물론 개표 부정 논란이 발생하는 등 선거 결과에 대한 국민적 불신이 점점 증대되고 있습니다. 한편 OECD 국가 등 선진국들의 선거관리 제도를 볼 때 투표소에서 개표하는 방식을 채택하는 나라들이 점차 늘어가고 있습니다. 이에 본 개정안은 선거 때마다 발생하고 있는 일부 국가기관들의 선거 개입 의혹 논란과 개표 부정, 오류 논란을 근본적으로 차단하고 종식시키고자 하는 투표 마감 후 투표소에서 수개표하는 형식으로 개표 방식을 개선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와 함께 기타 부정선거 방지 및 공직선거 확립을 위한 관련 규정을 개정 정비하고자 합니다. 아무쪼록 안전행정위원회에서 심도 있는 심사를 통해서 본 개정안이 통과될 수 있도록 여러 선배 동료 의원님들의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공직선거법 일부 개정 법률안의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